안녕하세요. 주식으로 부자 되고 싶은 남자 주부남 원기둥입니다. 스트레스 받는 단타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저만의 투자 전략을 꾸준히 업로드할 예정이오니 잘 참고하셔서 성공 투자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먼저 오늘의 시장 상황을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미국의, 미국의 이 부채 한도 협상에 대한 불확실성이 아직도 남아있고, 중국의 헝다 리스크는 아직도 불확실성이 남아있습니다. 자, 미국과 중국에 이렇게 불확실성이 남아있고, 그 다음에 십일월 달, 다음 달이죠. 아마 다음 달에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회의에서 아마 테이퍼링에 대해서, 어, 좀 자세하게 언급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런 그 대외적인 불확실성이 커짐에 따라서 우리나라 지금 주식시장이 조금 약세죠. 보시면 코스피는 지금 유월 달 고점 찍은 이후에 지금 고점이 계속 낮아지면서 추세가 하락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약세장이죠. 지금 약세장. 약세장. 어제 뭐 잠깐 반등을 하고 오늘도 반등했지만 코스피 분봉을 보시면 장 초반에 들어올렸다가 쭉 밀렸어요. 수급이 여전히 안 좋습니다. 네. 코스피 그리고 보시면 외국인들 보유 금액 보세요. 외국인들 안 사요. 계속해서 팔고 있습니다. 그 기관 보세요. 계속해서 팔고 있어요. 기관. 개인만 주구장창 사고 있습니다. 이런 수급 상황에서 지수가 강하게 올라갈 수가 없죠. 예, 그래서 코스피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더 이상 안 빠지고 그냥 이런 박스권 모습만 하더라도 좀 다행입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지금 지수 상황은 이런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코스닥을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닥. 자, 코스닥도 보시면 어제 급반등 삼 점 삼칠 퍼센트 급반등 이후에 오늘 장 초반에 상승했다가 또 밀렸어요. 밀렸습니다. 자, 코스닥도 수급이 좀 안 좋긴 한데 코스피보다는 좀 낫습니다. 자, 코스닥은 기관들은 계속해서 팔고 있어요. 기관은 여전히 계속 팔고 있습니다. 하지만 외국인들은 보시면 샀다 팔았다를 계속 반복합니다. 그래서 다행히 아직은 수급이 코스피 쪽 대형주보다는 코스닥이 좀 낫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이런 대외적인 이런 불확실성이 많이 산재해 있어서 지금 지수가 강하게 올라가기 좀 힘든 상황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지금 미국 증시 상황인데요. 지금 다우존스는 지금 영 점 영일 퍼센트 약보합이고, 에스앤피 오백도 영 점 이 약보합, 나스닥도 약보합, 러셀 이천만 강보합입니다. 어제 미국 증시를 보시면, 어제 보시면 어제 좀 강하게 올랐습니다. 나스닥이 일 점 영오 퍼센트 강하게 반등을 했고, 에스앤피 오백도 지금 어제 영 점 팔삼 퍼센트 강하게 반등을 했죠. 미국이 이렇게 강하게 반등한 이유가 뭐예요? 이거죠. 부채 한도 임시 상향 법안 가결. 이게 뭐냐면 원래 이 부채 한도 협상 시점을 마감일이 한 시월, 시월 십팔일인가 아마 이때까지 그 협상을 안 하면 미국이 디폴트에 빠질 위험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의회에서, 의회에서 지금 상원에서 연방정부의 부채 한도를 십일월, 십이월 초까지 한시적으로 상향하는 방향의 법안을 통과했죠. 한시적이죠, 한시적. 한시적. 그러니까 한 일 개월, 일 개월 반 정도, 예? 반 정도 지금 그 시간을 번 거죠. 근데 일 개월 반 정도 잠깐적인 시간을 벌 것 뿐이지 이 근본적인 해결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십이월 초까지, 초까지 아마 그 지금 부채한도 협상이 타결이 안 되면 미국 증시도 계속해서 불확실성이 발생을 하는 거고, 그로 인해서 우리나라도 예, 주식시장이 지금 올라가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미국에 이런 문제가 있고, 중국 보세요. 중국. 중국은 헝다 우려가 확산되고 있어요. 여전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자, 중국의 부동산 회사들이 발행한 채권과 주식이 폭락을 했습니다. 중국이 지금 일주일간의 황금 연휴를 마치고 시장이 재상을 했죠. 근데 중국 부동산 회사들이 지금 채권과 주식이 폭락하고 있습니다. 폭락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헝다그룹의 부채 문제가 계속 나오고 있죠. 근데 지금 중국의 공산당, 공산당은 지금 적극적인 움직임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에서 이 헝다 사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방어하려는 움직임이 안 나오고 있어요. 이러다 보니까 중국도 지금 불확실성이 계속 음, 야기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주식시장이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죠. 미국과 중국이 이런 상황이고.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코스피하고 코스닥이, 코스닥이 작년처럼, 작년처럼 강하게 상승하기 힘들다 라고 제가 최근에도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뉴스를 보면 딱 답이 나와 있습니다.
자, 보세요. 이게 코스피 이천이십일 년 영업이익 증가율입니다. 자, 보시면 올해 초부터 꾸준히 증가를 합니다. 증가를 하다가 이때가 팔월이죠. 팔월을 기점으로 지금 영업이익 증가율이 감소를 합니다. 감소를 해요. 더 이상 영업이익이 예, 이전보다는 좋아질 그런 가능성이 별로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도는 그러니까 영업이익 증가율이 낮아지고 있고, 그러면 이 코스피나 코스닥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내년에, 내년에 영업이익 증가율이 좋아야 돼요. 올해도 물론 조-, 중요하지만 내년이 중요합니다. 근데 지금 이 코스피 이천이십이 년 영업이익 증가율을 보시면 돼요. 자, 장 그 내년 상반기까지는 좀 괜찮습니다. 그러다가 삼월, 사월을 기점으로 영업이익 증가율이 쭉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영업이익 증가율이 이렇게 하락을 하다 보니, 내년에 영업 증가율이 하락하다 보니 지수가, 코스피 지수가 올라가기가 쉽지 않은 상황인 거예요. 않은 상황. 그래서 지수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박스권 아니면 약세입니다. 볼 때는 지수는 별로 볼 게 없어요. 지금 당분간. 그래서 지금 업종별로 흐름을 보시면 내년에 영업이익 증가율이 좋아지는 섹터를 보시면 유틸리티, 커뮤니케이션, 산업재, 경기 관련재, 그 다음에 아이티 쪽입니다. 세부 업종별로면은 미디어 교육, 소프트웨어, 소매유통, 아이티 하드웨어, 아이티 가전, 기계, 건설, 반도체, 자동차, 화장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주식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이 영업이익률이 좋아지는 이 세부 업종들에서 찾으셔야 되겠죠. 예. 그리고 반면에 영업이익이 감익하는 업종은 화학, 철강, 디스플레이, 증권, 보험. 반대로 이런 업종들은 투자를 하시면 안 되겠죠. 예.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됩니다. 올해는 이제 거의 다 끝났고 올해 실적이 주가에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볼 때는 내년에, 내년에 실적이 어떻게 됐나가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내년에 실적이 좋아질 그런 업종들을 여러분들이 예, 잘 분석을 하셔가지고 거기에 맞는 종목들에 좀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요, 지금 이제 시장 상황을 살펴봤고, 환율 한번 보겠습니다. 환율. 자, 원달러 환율이 계속해서 상승입니다. 오늘도 지금 상승해서 천백구십사 원으로 마감을 했죠. 자, 원달러 환율이 이렇게 상승하면 어떻게 돼요? 원화가 약세입니까? 강세입니까? 약세죠. 약.
자, 외국인들이 봤을 때, 외국인들이 봤을 때, 어, 주식은 올라갈 수 있는데 원화가 계속 약세예요. 외국인들 입장에서 보면. 그러면 주식을 살까요, 팔까요? 안 사죠, 안 사. 왜냐하면 외국인들이 주식을 살려면 달러를 매도해서 원화를 사가지고, 원화를 사가지고 주식을 매수를 해야 됩니다. 근데 나중에 이제 주식을 팔고 다시 달러로 교환을 할 때 이 원화 가치가 떨어졌어요. 떨어졌어요. 그러면 달러로 바꿀 수 있는 원화 가치가 상대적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주식에서 좀 수익이 나더라도 환율에서 다 까먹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원달러 환율이 이렇게 강하게 상승하는 거는 외국인들이 주식을 매수하기 좋은 환경이 아닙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계속 팔고만 있는 거예요. 이런 이유가 좀 크고요. 그 다음에 이 달러 인덱스 보세요. 달러는 가치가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죠. 왜 그래요? 유월 달부터 뭐가 나왔어요? 테이퍼링 이슈가 나왔죠. 테이퍼링. 자산 매입을 축소를 할 수 있다라는 이슈가 나오고, 지금 다음 달부터는 아마 이게 구체화될 가능성이 높죠. 그러다 보니까 신흥국에서, 신흥국에서 자금이 빠져나와서 달러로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달러의 가치가 높아지는 거예요. 달러에 대한 수요가 높아져서. 그래서 달러 가치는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고, 상승하고, 원화의 가치는, 예, 원달러 환율 상승하면서 원화 가치는 계속해서 약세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외국인들이 주식을 매수할 수 있는 환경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수가 올라가기 힘든 지금 상황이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네, 이런 부분들, 이런 큰 흐름들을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요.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삼성전자의 일봉 차트입니다. 삼성전자. 삼성전자가 오늘 실적을 발표했죠. 네. 삼 분기 매출이 칠십삼 조. 어마어마합니다. 사상 최대래요. 역대 최대랍니다. 분기 매출이. 네. 그리고 영업이익도 지금 십오조 팔천억. 영업이익은 역대 두 번째예요. 어마어마한 실적을 내고 있죠. 네. 자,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가 이 반도체 호황과 그 다음에 폴더블 폰이 잘 나가죠. 폴더블 폰이 흥행을 해서 역대 최대 매출을 달성했습니다. 영업이익은 자, 역대 두 번째로 높은 십오조 팔천억. 그래서 연간, 올해 이천이십일 년 연간 실적이 영업이익이 오십 조를 넘었을 것 같아요. 자, 오십 조면 얼마나 대단하냐면요. 어, 제가 보니까 올해, 올해 코스피, 코스피 상장사의 예상 영업이익이 백팔십 조가 안 됩니다.
근데 삼성전자가 오십 조예요. 네. 그러면 어때요? 거의 삼성전자 혼자서, 삼성전자 혼자서 이 코스피 전체 영업이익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겁니다. 어마어마한 기업이죠. 삼성전자 참 좋은 기업입니다. 실적 많이 내고. 네? 근데, 근데 삼성전자란 기업은 상당히 좋죠. 기업 내용은 좋고 실적도 좋습니다. 근데 주가는 어떻습니까? 주가는. 주가는. 이 좋은 기업에 비해서 주가는 너무 안 좋은 모습이죠. 지금 삼성전자가 일월 십일일 날 고점 대비, 이때 고점이 구만 육천팔백 원 찍고 나서 지금 칠만 천오백 원 찍었죠. 고점 대비 지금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 좋은 기업에는 틀림없는데, 좋은 기업은 맞아요. 삼성전자가 좋은 실적, 좋은, 좋은 기업은 맞습니다. 근데 이 주가 흐름을 보시면 좋은 주식은 아니죠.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좋은 기업과 좋은 주식을 잘 구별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주식 투자자들한테 좋은 주식은 뭐냐면 내가 매수한 종목이 잘 올라가는 거예요. 그게 좋은 주식이에요. 실적이 좋든 나쁘든 잘 올라가는 주식이 좋은 주식이고, 반대로 실적이 좋든 나쁘든 나쁘든 하락하는 주식, 그거는 좋은 주식이 아니고 나쁜 주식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잘 보셔야 돼요. 단순히 저도 이걸 보면 어, 저도 주식을 잘 모를 때 이런 생각을 했어요. 자, 고점이 이렇게 구만 육천팔백 원 찍었잖아요. 지금 칠만 천오백 원이잖아요. 제가 이제 주식을 처음 할 때는 어떤 생각이었냐면, 어, 고점 대비 많이 빠졌네? 그러면 칠만 천오백 원이 여기까지는 올라가겠네? 구만 육천 원? 충분히? 단순히 이런 생각이었죠. 그때는 추세가 뭔지도 몰랐어요. 추세가. 추세라는 단어 자체를 몰랐어요. 근데 제가 이제 몇 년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게 주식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추세다. 예, 이 추세를 잘 봐야 된다. 추세가 고점을 찍고 꺾이는 종목들은, 꺾이는 종목들은 한동안 몇 달, 몇 개월 동안, 몇 년 동안 지금 그 조정을 한다는 것을 이제 뒤늦게 안 거죠. 그래서 삼성전자도 차트의 흐름을 보시면 작년에 코로나 터지고 나서 사만 이천삼백 원 찍고 나서 지금 구만 육천팔백 원까지 왔죠. 그러니까 이게 두 배 이상 올랐죠. 그래서 지금 작년에 개인들이 삼성전자를 엄청나게 샀습니다. 네. 그래서 작년에 이렇게 산 사람들은 수익을 많이 냈죠. 수익. 그냥 사면 올랐어요. 작년에는. 다 올랐습니다. 근데 올해는 어때요? 이 시세가, 이 시세가 끝나버리니까 어때요? 지금 올해부터 지금 시월 달까지 구 개월 동안 주가가 대대로 된 반등 없이 계속해서 밀리고 있습니다. 이 올라가는 시세에서, 올라가는 추세에서 여러분들이 주식을 사면은, 어, 손해볼 확률보다는, 예, 수익 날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렇게 하락하는, 추세가 하락하는 주식에서 여러분들이 사시잖아요. 그러면은 수익 날 확률보다는 손해볼 확률이 더 큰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세, 추세, 추세를 잘 보셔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좀 안타깝지만 삼성전자는 좋은 기업이지만 좋은 주식은 아니다. 예, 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요. 반대로 엘엔에프 보시기 바랍니다. 엘엔에프. 엘엔에프. 엘엔에프는 어때요? 이 주가가, 주가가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있죠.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지수가, 지수가 많이 빠졌는데도 이 종목은 여전히 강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기관은 팔고 있는데, 보시면, 기관은 팔고 있어요. 계속. 근데 반대로 외국인은 어때요? 외국인은 계속 사고 있어요. 외국인들은 계속 사고 있다. 외국인이 왜 사고 있냐고요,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이런 걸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비엠도 지금 주가가 신고가 이후에 잠깐 눌림목 나왔죠. 눌림목. 에코프로비엠도 보시면 칠월 달부터 기관은 계속 팝니다. 근데 외국인들은 사월 달부터 계속 사요. 외국인들 왜 이렇게 살까요? 이러다 보니까 수급이 괜찮으니까 주가가 별로 안 빠지는 거예요. 자, 반면에 삼성전자 보세요. 삼성전자는 지금 외국인도 계속 팔고 있습니다. 계속 팔아요. 그렇죠? 그 기관도 계속 팔아요. 계속. 누구만 살까요, 그러면? 지금 누구만 사요? 개인만 사고 있죠. 개인만 이렇게 계속 주구장창 사고 있는데, 올해 내내 계속 개인만 사고 있는데, 이걸 주가를 누가 올려줄까요? 외국인이 올려줄까요? 기관이 올려줄까요? 큰손이 올려줄까요? 그러니까 개인들이 다 사가지고 오르기만 기다리고 있는데 누가 사주냐고, 이거를. 여러분이 기관이고 외국인이다, 그 다음에 큰손이다 생각해보세요. 이 주식을 사줄까요? 개인이 많이 갖고 있는데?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런 추세, 이 추세, 이런 추세가 주식 투자하면서 정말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우상향하는 주식, 이거에 집중적으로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반대로 우하향하는 주식, 이거는 하면 안 되겠죠. 하면 안 됩니다. 네, 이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주도 저번 주에 이어서 코스피, 코스닥 하락폭이 컸습니다. 자, 지금 시장은 상승보다는 하락, 아니면 박스권 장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수만 놓고 보면 약세장이 맞는데요. 이런 시장 상황 속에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하락 추세에서 반등하는 종목들은 과감하게 정리를 하시고요. 추세가 강한 종목에 집중 투자하셔야 합니다. 내일부터는 삼 일 연휴인데요. 연휴에는 주식으로 스트레스 받지 말고 편히 쉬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오늘 주식시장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